한류방위대 5호 핑크 후뢰시 대륙의 여신 박신혜. 순수하고 깨끗한 이미지로 남심을 사로잡으며 혜성같이 등장한 14살 소녀 박신혜. 최지우의 아역으로 열연한 천국의 계단이 아시아에 방영되며 한류스타의 가능성을 보였는데, 하지만 주연으로 나선 드라마의 실패로 해외 팬들에게 점점 잊혀져 갔다. 그로부터 3년 뒤 드라마 미남이시네요를 만나며 배우로서 180도 다른 인생을 시작하게 된다.
내가 그렇게 대단해?
고미남 역할로 중국 팬들을 사로잡고 미남 열풍을 만들더니 급기야 최근 중국 시상식에서 아시아 인기 스타상까지 수상하며 승승장구 중인 박신혜.
到 了我们的朴 信惠的手中。 바로 이렇게 좋은 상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연기 보여드리는 박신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를 강타한 5명의 한류방위대, 세계로 나아갈 한류방위대의 활약이 더욱 기대된다.